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시간표 앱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시간표 앱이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따라하기에 앞서서 파워포인트로 설명드렸던 그 기본 원리나 개념이나 그런 내용들을 먼저 이해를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 프로젝트 이름은 timetable이라 그럴게요. Timetable, timetable이라고 하고요. 자, 이제 에이아이 Companion으로 연결을 해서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Companion으로. 자, 이제 우리 실습하는 화면이 오른쪽에 잘 보이죠? 어, 여기 이제 화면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내가 어떤 것을 디자인할 것인지 그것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화면 디자인하면 좋겠죠? 이렇게 생겼었죠? 시간표. 자, 요 이미지를 잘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를 만들 거예요. 제일 처음에 무엇을 할 것이냐, 요 스크린 원이라는 얘를 좀 없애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 여기 component 스크린을 정하시고, 그러면 여기 스크린 원에 대한 속성들이 쭉 나타나죠. 여기서 앱 이름을 일단 timetable 돼 있는데 이걸 한글로 시간표 바꾸겠습니다. 시간표, 요거는 앱을 설치했을 때 나타나는 앱 이름이라 그랬죠. 그리고 제목 보이기를 체크 해제로 하겠습니다. 제목 보이기 지금 체크가 돼 있죠. 요 제목 보이기는 바로 요 스크린 원이라는 요겁니다. 그래서 얘를 uncheck를 하면 얘가 사라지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스크린 원을 약간 손 봤고요. 이제 아까 시간표라는 여기 타이틀이 있었죠. 여기. 그래서 타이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 서랍에서 레이블을 가져와서요. 여기 레이블을 끌어오겠습니다. 여기 스크린 원에 추가한 후에 속성 패널에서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요 속성에서 글꼴 크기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한 삼십 정도 주고요. 어, 크게 나왔죠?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요거는 레이블 원의 텍스트가 아니고 시간표 이렇게 수정이 돼야 되겠죠. 시간표로 수정을 하시면 이제 조금 비슷해졌습니다. 우리가 하려는 거. 그리고 요 시간표 아래에는 표형, 예, 그게 있어야 되겠죠. 표 형식 배치. 레이아웃에 가시면 자, 수평 배치, 수직 배치는 사용해 봤고요. 표 형식 배치라고 되어 있는 얘를 끌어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요거를 이제 너비는 자, 여기 표 형식 배치를 선택하면 요거 속성이 있죠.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하고요. 아까 몇 행 몇 열이었어요? 열은 월, 화, 수, 목, 금에 맨 앞에 하나 있었으니까 이가 아니고 육.
그리고 행은 몇 행이었죠? 칠 행이었죠. 육 교시까지 있었고, 네. 그래서 칠 행인데 칠 행 육 열로 했지만 사실 여기 칸막이가 보이진 않아요. 네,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 버튼을 한번 올려보면 이제 그때 나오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버튼을 선택해서 끌어와 볼게요. 자, 여기다 놓으면 여기 뭐 네모가 생기죠? 이렇게. 자, 요거를 올리게 되면 얘가 들어갈 위치에 요 네모가 생깁니다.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행인, 아, 육 열인 걸 알 수 있겠죠. 요 일 행에서 예, 맨 위쪽에다 놓고요. 버튼 원의 텍스트라고 표시가 되죠. 버튼 원의 텍스트가 필요 없죠. 요거를 우리 빈칸으로 이렇게 만들고요. 너비는 십오 퍼센트 주고요. 얘는 활성화가 체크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버튼 이벤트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누르면은 이렇게 이게, 이게 반전이 되죠. 이렇게 약간 뭐가 눌러지는 것 같죠. 이걸 활성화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흐려졌죠. 네, 여기 흐려졌습니다. 활성화 볼까요? 진해지, 진해졌죠. 요거는 버튼이 이벤트를 받는 거고요. 요거를 끄게 되면 흐려지면서 얘는 이벤트를 받지 않아요. 네, 그래서 얘는 제일 위에 있는 행과 첫 번째 열은 이벤트를 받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월화수목금 다섯 개의 버튼이 쭉 들어가면 되겠죠. 버튼 두 번째, 버튼 세 번째. 어, 근데 얘가 너무 크니까 일단 수정해 가면서 할게요. 버튼 이의 텍스트는 월, 얘는 화, 수, 목. 자, 월, 화, 수, 목, 금으로 어, 됐습니다. 월, 화, 수, 목, 금으로 됐고요. 어, 근데 여기가 왜 잘 안 보이죠? 이거를 그림 원에 클래식으로 해볼까요? 자, 클래식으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죠. 요거는 활성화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는 클릭해도 클릭 안 됩니다. 예, 비활성화하기 때문에 클릭이 안 되죠. 근데 요거 월화수목 전부 클릭을 이 안 되도록 할 거예요. 얘네들은 비활성화 시킬 겁니다. 그리고 너비가 이 끝에 딱 맞게끔 조정할 거예요. 너비는 십칠 퍼센트, 활성화 체크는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부. 자, 여기를 월을 누르고서 활성화 uncheck 하고요. 너비는 얘는 십칠 퍼센트예요. 아까 어, 얘는 십오 퍼센트였죠. 얘 여기 월화수목금은 전부 십칠 퍼센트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요일 얘도 활성화하지 않고 너비는
십칠 퍼센트. 수요일 얘도 활성화하지 않고 너비는 십칠 퍼센트. 네, 교재에 있는 대로 지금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활성화하지 않고 너비는 퍼센트가 십칠 퍼센트.
마지막 이제 금요일 예, 활성화하지 않고 너비는 십칠 퍼센트. 자, 이렇게 하면 어때요? 월, 화, 수, 목, 금 끝에 딱 맞게 맞춰졌죠. 여기서는 조금 튀어나갔는데, 예, 실제 폰으로 보면 딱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월, 화, 수, 목, 금을 했는데요. 이쪽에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교시 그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그래서 여기 여기다가 넣어야 되겠죠. 버튼 칠에 텍스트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일로 바꿔주고요. 얘도 역시 활성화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색깔이 연해졌죠. 일, 자, 이, 삼, 사, 오, 육. 예, 육 교시까지. 여기서부터 이제 활성화하지 않고
이로 바꿔주고요. 얘도 활성화하지 않고 삼으로 바꿔주고요. 활성화하지 않고 사로 바꿔주고요. 얘도 활성화하지 않고 오로 바꿔주고요.
활성화하지 않고 육 교시 육 바꿔주면 자, 끝납니다. 하나 긴 애가 있었을 때는 얘가 그 제일 긴 애에 따라서 너비가 커졌었는데 전부 예, 숫자가 줄어드니까 이렇게 딱 맞춰졌죠. 이제 요 안에 여기 서른 개의 버튼, 이제 얘는 이벤트를 받는 버튼들이죠. 걔네들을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갖고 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넣습니다. 얘는 월요일 일 교시가 되겠습니다. 월요일 일 교시 쭉 놓을게요. 월요일 일 교시, 월요일 이렇게 요일 단위로 일단 진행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조금 되게 단순한 작업이에요. 버튼 서른 개를 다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실습은 조금 약간 어, 너무 이렇게 뭐 무식하게 <laughs> 단순하게 이렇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반복 작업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어, 이런 것도 재미로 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자, 이게 여기 전부 보여지는 건 뭐예요? 아직 데이터를 넣지 않았으니까 빼기가 보여줘야 되겠죠. 여기 자, 여기서부터 바꿔보겠습니다. 여기를 빼기로 바꿔주시고요. 이게 뭐 작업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빼기로 전부 바꿔놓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얘가 크기가 또 줄어들겠죠. 지금 여기 큰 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길어졌는데 얘까지 빼기로 바뀌면 월요일은 다시 줄어들 거예요. 자, 줄어들죠. 여기는 활성화를 uncheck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이벤트를 받는 애들이에요. 그쵸? 얘를 클릭하면 이제 아까 목록창이 열리면서 넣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름을 바꿔야 되겠죠. 비 영일, 얘가 비 영이, 비 영삼 이렇게 이름을 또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면 여기서 나타나죠. 버튼 십삼, 얘가 버튼 십삼이네요. 여기 이름 바꾸기 하고서 비 영일 이렇게 하고요. 바뀌었나요? 예, 바뀌었죠. 그리고 여기를 클릭하세요. 예, 여기 보이는 거 그래야 실수를 안 할 확률이 높으니까 비 영이 여기 이름 바꾸기 비 영삼, 얘 이름 바꾸기 비 영사. 보세요. 여기 안 보이잖아요. 요걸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클릭을 해도 되고요. 예, 그럼 뭐 여러분들 편한 대로 비 영오 비 영. 자, 이렇게 하면 다 바꿨습니다. 다음 이제 화요일 거, 화요일 거 하겠습니다. 화, 수, 목, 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쭉 하시면 돼요. 월요일 거 한 것처럼 버튼. 자, 화요일까지 다 바꿨고요. 이제 수요일 또 바꿔보겠습니다. 자, 수요일은 비 십삼부터 비 십팔이죠. 자, 수요일도 다 바꿨고요. 이제 목요일, 금요일 남았습니다. 자, 목요일 갑니다. 자, 목요일은 비 십구, 예, 여기 비 십구, 비 십구부터 비 이십사입니다. 자, 비 이십사 목요일까지 다 했고요. 이제 마지막 금요일 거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힘드시죠? 그래도 좀 익숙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삼십 개 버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조금 제가 그랬죠? 단조롭고 지루할 수 있다. 어, 자, 조금만 참아 주시고요. 자, 금요일은 비 이십오부터 비 삼십입니다. 자, 드디어 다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멋지게 됐죠? 이렇게 우리가 시간표 여기 이제 클릭을 하면 여기 과목명이 들어가게 할 준비는 다 됐습니다. 여기 이름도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비 영일부터 비 삼십까지 여기 딱 찍히는 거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여기 잘 됐으면 이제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느냐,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와야 되겠죠. 그 창, 네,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창, 그것은 바로 목록 선택 버튼 얘입니다. 얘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을 선택하는 버튼이죠. 목록 선택 버튼. 목록이 뭐라 그랬어요? 리스트였죠. 아까 목록 중에서 하나를 내가 선택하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얘를 클릭해 보면 또 이 목록 선택 버튼의 속성들이 여기 쭉 나오는데요. 어, 여기서 제목, 여기는 과목 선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얘를 누르면 이제 뭐가 뜰 텐데요. 자, 이렇게 뜨죠. 목록을, 여기 목록이 쭉 나오는 겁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목록 중에 하나를 내가 딱 선택하면 그 선택한 애가 여기 딱 가서 찍혀야 되는 거죠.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얘가 눌려지게 되는 거고 얘를 직접 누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얘는 화면에서 안 보이게 감추겠습니다. 보이기 여부가 있죠. 여기 속성에 보면 얘를 uncheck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 버튼이 사라졌네요. 아, 여기 버튼을 선택한 상태에서 해서 그렇군요. 자, 여기 요거, 요거 하고 이거를 날릴 거니까 뭐 <laughs> 요거를 안 보이게 할 겁니다. 자, 요거, 요거를 하면 얘가 사라졌죠. 그쵸? 자, 실제 폰 화면에서도 이 목록 선택 여부 버튼은 없어졌습니다. 근데 우리는 얘를 이제 작업을 해야 되니까 뷰어 패널에서 수-, 뷰어에 숨겨진 component 나타내기, 얘를 클릭하면 얘 다시 보입니다. 어, 우리 디자이너 화면에선 보이지만 실제 여기 폰 화면에서는 여전히 안 보이죠. 예, 사라지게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고요. 얘는 우리가 개발하는 단계에서는 얘는 보이게 해라. 요, 요거의 그런 표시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아까 저장소, 저장 데이터베이스를 여기 추가해야 된다 그랬죠. 밑에 내려보면 저장소가 있습니다. 저장소 서랍. 여기 클릭하면 CloudDB, 파일, TinyDB, TinyWebDB 이렇게 있죠. 요번 시간에는 TinyDB라는 걸 써보겠습니다. 얘를 끌어다가 여기다 놓으면 자, 보이지 않는 component, 그래서 여기 하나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기본 디자인은 전부 다 됐고요.